할렐루야. 오늘도 수요 기도회에 참여한 여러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 속의 기도의 제목을 찾아 함께 기도할 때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으로 누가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인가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압살롬은 사 년 동안 아주 치밀하게 또 계획적으로 백성들의 마음을 훔쳐서 드디어 헤브론에서 스스로 왕이라 선포했고요. 아버지의 나라를 빼앗으려는 반역을 이제 시-, 결행했습니다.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말씀대로 나라를 다스리던 다윗보다는 인간적이고 대중적인 인기에 영합하려 했던 압살롬을 더 많이 지지를 하는 겁니다. 그러자 다윗은 어쩔 수 없이 왕궁을 빠져나와 피난길에 오르게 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옛말에 세한지경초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잡초의 생명력은 한겨울을 지나봐야 안다라는 뜻입니다. 왕의 진정한 충신은 평소에는 잘 모릅니다. 그러다가 왕의 위기를 겪고 어려움을 겪을 때 누가 진정한 충신인지가 구별이 되는 것이죠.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하는 것도 바람에 날려보아야 알 수 있죠. 다윗 주변에도 평소에 입안에 혀처럼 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들이 다 충신은 아니었어요. 그러나 압살롬의 반역이라고 하는 큰 바람이 불고 위기가 일어나니까 그곳에서 진정한 충신이 누구인가가 드러나게 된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누가 충성된 자인가 이 말씀을 통해 깨닫고 하나님 내가 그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결단하는 이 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누가 하나님께 충성된 종인가? 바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과 끝까지 함께하면 그가 하나님께 충성된 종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보시면 이제 압살롬의 반역의 소식을 들은 다윗이 신하들과 함께 압살롬의 추적을 피해서 일정한 거리, 안전을 확보할 만큼의 거리로 도망을 갔는데 바로 그곳이 벳메르학이라는 곳입니다. 오늘 십칠 절, 십팔 절에 보시면 왕이 나가매 모든 백성이 다 따라서 벳메르학에 이르러 멈춰서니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렛 사람과 모든 블렛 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 사람 육백 명이 왕 앞으로 행진하니라 그랬습니다. 벳메르학이라는 말의 뜻은 난하주에 보시면 먼 궁이라는 뜻입니다. 즉 성에서, 궁에서 가장 끝에 있는 지점이라는 뜻이죠.
이는 압살롬의 추적에서 어느 정도 안전을 확보할 만큼의 거리를 의미하는 것이지요. 이곳에서 다윗은 어느 정도 안전을 확보했으니 급하게 나오느라고 그저 헐레벌떡 왔던 그들과 함께하는 사람들과 전열을 정비하고 그리고 그 후에 기드론 시내를 건너 광야의 피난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벳메르학에서 다윗이 이제 전열을 정비하는데 이미 대부분의 군사들은 압살롬에게로 넘어간 상태였고 왕과 함께 피난길에 오르는 군인들이라고는 몇몇 측근들과 장군들과 외국에서 온 용병들 뿐이었습니다. 왕의 행렬이라고 하기엔 너무 초라한 상태였죠. 근데 그 가운데 너무 고마운 것은 바로 용병들입니다. 그렛 사람, 블렛 사람, 가드 사람이 가장 앞장서서 다윗을 호위하는 것이죠. 이들은 누굴까요? 과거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길 때 가드와 블레셋 등지에 피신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때 다윗을 알게 되었고 또 다윗을 따르게 되면서 지금까지 함께한 참 귀한 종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다윗을 다 배신했죠. 이제 다윗이 망하여 도망가는 상황에서 바로 용병으로 있던 이들이 앞장서서 다윗을 경호하는 일을 맡아 주었으니 다윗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고마웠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이들의 대장격인 잇대 장군을 불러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에 그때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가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다 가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지금껏 그들은 자신의 곁에 있으면서 고생 많이 했으니 이제 이 기회를 틈타 고향 땅으로 돌아가라는 것이죠. 자신은 이제 늙은 지도자로서 그들을 책임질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만큼 무기력하고 무능력한 지도자이니 이제 내 곁을 떠나 새로운 미래를 꿈꾸라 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 용병들은 과거 블레셋에서 쫓겨나 다윗에게 몸을 의탁했을 때 다윗이 그들을 다 품어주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지금 쫓기는 신세가 되자 돌아가라, 그 얘기 듣고 다 바로 돌아갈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들은 오히려 다윗을 끝까지 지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과거 그들에게 잘 해주었던 인간적인 정 때문도 있지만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은 당연히 다윗의 신하가 되어 용병으로 함께하기 위해 그들도 하나님을 섬기며 할례도 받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한 믿음으로 섬겨왔을 겁니다. 그런데 다윗을 반역하는 압살롬에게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없잖아요. 오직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은 다윗 한 사람밖에 없거든요. 만약 이들이 믿음이 없었다면 굳이 다윗을 따를 이유가 없었죠. 누가 내게 유리한가 상황 보고 내게 돈이 되는 쪽을 따르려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들 용병들은 보니 압살롬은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 아니에요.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은 다윗밖에 없어요. 그러니 이들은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사람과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라고 다윗을 따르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십일 절에서 잇대는 이렇게 말합니다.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그랬습니다. 잇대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그 사람과 있겠나이다. 그러면서 다윗과 함께 하려 했던 이유는 다윗 왕의 인품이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셔서 다윗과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그들은 영의 눈을 열어 바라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충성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충성된 사람들이 되다 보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다윗과 끝까지 함께 하기로 결단했던 것이죠. 사실 오랫동안 하나님을 섬겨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걸 제대로 분별하지 못해서 그냥 압살롬에게 마음을 빼앗겨 버렸죠. 그들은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무엇이 내게 유익할 것인가 그것만 따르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오히려 유대인도 아니고 외국인 용병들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더 훌륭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사람과 함께 하겠다 결단한 것이죠. 여러분, 누가 충성된 사람입니까? 그렛 사람, 블렛 사람, 가드 사람 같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사람 떠나지 않고 늘 함께한다면 그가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사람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다윗의 인품에 감동하여 충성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왜냐, 우리가 알다시피 다윗도 실수가 많잖아요. 인간적으로 약점이 많잖아요. 그러니 사람을 따르다 보면 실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혹은 용병으로서 돈 벌고 자신의 유익을 얻는 것이 목적이라면 다윗을 떠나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이들은 여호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었어요. 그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름 부어 세우셨고 지금도 함께 하심을 믿었습니다. 그러니 그들은 하나님을 떠날 수 없었고 다윗 왕도 동시에 떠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충성스러운 사람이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곳에 우리도 끝까지 함께하는 그 사람이 충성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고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비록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은 다 실수가 많고 서로 서로 안 맞는 부분도 너무 많죠. 때로 함께하면 서로 상처가 되기도 하고 서로에게 실망스러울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사람 곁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 것이죠. 바라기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십니다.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합니다. 그 사람의 인격, 그 사람의 성격, 그 사람의 어떤 것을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충성된 사람이라 인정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누가 충성된 사람이냐? 하나님이 머물라 말씀하시는 그곳에 진득하게 머물러 있는 사람, 충성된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시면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들고 다윗에게 찾아와 우리도 다윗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말하지요. 그래서 이십오 절에서 다윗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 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자, 사독과 제사장들에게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왕은 오직 다윗 한 사람뿐이었겠죠. 그러니 당연히 왕이 피난길을 가면 같이 가서 왕을 위해 기도해주고 왕을 위해 제사를 드려주고 왕을 위한 하나님의 메시지도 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다윗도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언약궤가 함께하면 얼마나 든든합니까? 그러나 지금 이 사태는 다윗 자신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죄에 대한 징계라면 징계가 끝나는 때가 오겠죠. 그러면 그 징계가 끝난 날 모든 것이 회복되어 다시 돌아올 것이라 믿었습니다. 혹 만약에 이것이 이 반역 사태가 다윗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면, 단순한 징계가 아니라 심판이라면 결국 그는 돌아오지 못하게 되겠죠. 그러니 언약궤가 자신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왕궁에 있는 것이 또 성전에 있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징계든 심판이든 이 모든 처분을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에 다윗은 이제 겸손히 이제 죄인으로서 연단의 길을 떠날 뿐입니다.
그러니 제사장들과 레위인은 그리고 언약궤는 다윗과 상관없이 지금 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바로 혼란스러운 이 정국 속에서 예루살렘 성 안에 머무는 모든 백성들, 그들의 영적 중심을 잘 잡아주어서 혼란 속에서 백성들을 위로하고 때로는 격려하고 그들의 마음을 품어주는 역할들을 감당하라 사명을 주면서 왕은 제사장들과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낸 것이죠. 또 한 사람, 다윗의 지략가 후새가 옷을 찢고 머리를 흙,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울면서 다윗을 따르기 위해 나왔어요. 그러자 다윗은 그 후새도 더 큰 사명을 주면서 압살롬에게로 보냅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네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폐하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자, 사명을 가지고 왕궁으로 돌아가서 이제 의도적으로 압살롬의 신하가 되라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의 지략가인 아히도벨의 모략을 무기력하게 만들고 다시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자가 되라고 아주 특별한 임무를 주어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여보낸 것이죠. 여러분, 이들 제사장들과 후새가 왕의 명령대로 왕궁으로 돌아가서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제사장들은 혼란 중에 있는 백성들을 위로하고 후새는 압살롬의 신임을 얻기 위해 온갖 모욕을 참으면서도 후일을 도모했습니다. 아마도 이들은 다윗의 첩자라고 끊임없이 의심을 받았을 것입니다. 게다가 압살롬은 다윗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라를 통치하지 않고 자기 기분대로 인간적으로 나라를 통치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의 명령을 따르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심지어 제사장들은 저 반역자 압살롬을 위해 기도해 주어야 하는 사명을 감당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없이 스스로 왕이 된 그 사람을 위해서 제사장들이 기도해 주어야 된다는 것은 너무너무 힘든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들의 사명이었기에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킨 것이죠. 심지어 압살롬은 남아있던 후궁 열 명을 욕보이면서 다윗 왕에 대한 수치와 모욕을 안겨주는 악한 일을 감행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다윗의 편에 서 있던 제사장들이나 후새는 아마 수치와 모욕감으로 치를 떨었을 것입니다. 당장이라도 떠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끝까지 그 자리에 남아 있었어요. 사명 때문이죠. 왕궁을 떠나 피난하는 사람들도 고생이지만 남아있는 사람들, 그 자리를 지키고 버티는 것, 이것도 엄청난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사명감을 가지고 온갖 모욕과 수치를 다 참으면서 끝까지 제자리를 지키고 버텨내었을 때 하나님 보시기에 그들은 참으로 충성된 자라 인정받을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면 어떤 때는 하루 종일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성도들의 교제 나누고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교회에 하루 종일 있으면 참 좋겠다, 이렇게만 살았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은혜가 충만한 성도들 하나님께서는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산 위에 있지 말고 산 밑으로 내려가라는 거예요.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는 산 위가 아니라 세상 한복판이라는 것입니다. 왜냐? 세상에서는 여전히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기 때문이죠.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 우왕좌왕하는 세상 사람들의 영적 중심이 되어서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품어주고 축복하는 사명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습니다. 또한 사탄 마귀의 전략을 무력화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 후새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으로 파송하여 보내신 것이죠. 그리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제자리를 지키는 충성제자가 되기를 주님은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누가 충성된 자입니까? 하나님이 머물라고 명령하는 그곳에 머물러서 어떤 수치와 모욕과 고난을 감내하고서라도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고 버텨내는 그 사람, 충성된 사람인 것이죠. 화산에 의해 멸망했던 폼페이를 고고학자들이 발굴하기 시작했을 때 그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하는 한 아, 것이 발, 그, 그 발굴이 되었는데요. 유품이, 그것은 폼페이의 성의 문을 지키는 보초병이었습니다. 그는 도시의 성문 앞에 무기를 들고 부동자세로 한 채 죽은 모습으로 발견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영국 런던의 워커 미술관에는 이 군인을 모델로 해서 한 화가가 그린 유명한 그림이 있는데 그 그림의 제목이 충성이라는 것입니다. 충성이란 눈앞에 화산재가 날아다니고 사람들이 우왕좌왕 죽음의 그늘이 다가온다 하더라도 끝까지 성문 앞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 직무를 감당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머물라 명령하시는 그 사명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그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사람, 충성된 사람이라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 어떤 풍파가 찾아오고 비바람이 불어도 진득하게 사명의 자리를 지키는 충성스러운 주의 군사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온 세상이 불안과 절망으로 혼돈에 빠진다 해도 끝까지 부동자세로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봉사의 자리를 지키면서 사명에 충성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들 곁을 떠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때로 그의 곁에 있는 것이 내게 큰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되겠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니 그의 곁에 있는 것이 얼마든지 가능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웃과 함께하여 고난도 이겨내고 함께 부흥을 보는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곳, 가라 명령하시는 그곳을 떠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제사장들처럼 예배자의 사명을 주셨으니 예배의 자리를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후새처럼 마귀의 속을 한복판에 들어가 마귀의 모략을 무너뜨리는 영적 싸움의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